네, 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그 이제 얼마 전에 저 크리스 먼로 교수님 퇴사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이, 이게 또 비슷한 사례를 한번 찾아봤는데 없어요. 뭐 구글이나 뭐 이제 뒤쪽에 가면은 <coughs> 나오는데 구글 뭐 아마존 지금 보면 창업자들은 다 많이 빠진 상태잖아요. 근데 뭔가 아웃풋이 확실히 나온 상태에서 어, 퇴사를 하면은 그럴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퇴사를 하셨기 때문에 뭐 하여튼 그 뭐 카페나 유튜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게 그 증권사 애널리스트도 마찬가지인데 안 좋, 안 좋은 거를 쓰기가, 그래서 제가 댓글도 막아놓은 이유가 뭐냐면은 안 좋은 말을 하기가 너무 그런 거예요. 근데 이제 객관적으로 한번 찾아보자 이런 의미에서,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좀 부정적인 요인이 많지 않았을까. 이때 아마 이래서 조금 그 주가도 좀 하락을 맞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, 이 이제 구글이거든요. 구글은 이십일 년 동안 하고 이제 창업자들은 퇴사를 했는데 뭐 초창기에는 그랬지만은 그 이후에는 구글이 워낙 잘 나갔기 때문에 또 이, 삼 년 전까지만 해도 뭐 엄청난 구글이 거의 뭐 전 세계를 씹어먹을 정도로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하여튼 피차이가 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이게 이거를 단순하게 아이온큐하고 비교하기는 사실상 어렵죠. 구글 같은 경우는 뭐 어마어마한 대기업이 됐기 때문에 뭐 천조 뭐 몇천조 단위로 세팅이 됐기 때문에 아이온큐로 따지면 한 뭐 천 개를 합쳐도 될까 말까 한 그런 지금 위치고, 스티브 잡스는 보니까는 이게 자기가 나간 게 아니고 거의 잘리듯이 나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단순 비교하기는 어렵지만은 그때 당시에 어 뭐 하여튼 불협화음이 있었기 때문에 좀 퇴출되는 식으로 스티브 잡스는, 이것도 사실 뭐 비교 사례라고 하기는 좀 어렵고 그냥 한번 갖다 붙여봤는데, 에, 그래서 스티브 잡스가 빠졌을 때도 어떻게 보면 애플도 잘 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, 어, 이거는 리게티 실적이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은 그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상한가가 없기 때문에 그냥 뭐 엊그제만 해도 이십 달러였는데 만약에 양자 컴퓨터가 오늘 됐다. 그럼 그냥 뭐 열 배, 스무 배, 뭐 백 배까지도 그냥 한 방에 가기 때문에 실적이 나오는 시점을 맞추는 게 사실상 중요하고, 실적이 그러면은 요번 달에 마무리가 될 거냐, 다음 달에 마무리가 될 거냐, 아니면 진짜 십, 십 초 후에 실적이 나오느냐, 그것 가지고도 어마어마하게 이제 그 투자 수익률이 판가름이 되기 때문에 리게티 같은 경우도 뭐 언론에는 많이 나온다고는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아직 실적이 저조한 상태 같습니다. 이건 이제 아이온큐고요. 아이온큐 리게티나 지금 뭐 도찐개찐하는 상황인데, 지금 보면은 예, 크리스 먼로 교수님하고, 그러니까 뭐 이것도 아마 과거 자료일 것 같기는 한데 억, 십억, 백억, 천억, 최소 그러니까 천오백억, 천억 정도는 이 지분을 가지고 계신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아, 뭐 하여튼 리게티 같은 경우는 지금 비슷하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. 이것도 국내로 따지면 약, 약간 양자 그 뭐 테마주 마냥 비슷하게 뭐 리게티를 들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, 포트폴리오를 짤 때 이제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삼, 사십 퍼센트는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이나 이제 우량주에 많이 들어간다고 하면은 이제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한 뭐 일억 투자한다 그러면 한 오백에서 천 정도, 그것도 이제 저점을 잡기 위해서 또 아마 일부 좀 털고 털고 저점에서 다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지, 지금 어떻게 보면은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마이너스가 나 있을 때는 팔기가 너무 힘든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지금 보면은 공군 연구소에 또 이렇게 뭐 계약을 한 그런 사례가 있더라고요. 근데 아시겠지만은, 예, 요거 지금 오 분이면 잘리거든요. 그러니까 또 끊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끊고 다시 가겠습니다. 네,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이 공군이라고 하니까 아시겠지만은 요즘 그 F, 에프 이십사인가요? 그 최고, 최고 스펙의 그 비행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일부 또 폐기를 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유지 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. 그래서 공군 연구소에서 이거를 하고 있다는 걸 바탕으로 생각을 해보면은, 그렇다고 뭐 중국에다 납품할 수는 중국, 중국 공군 연구소에서 납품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미국 공군 연구소인데 그럼 팔런티어처럼 어, 그 방위산업 쪽으로만 세팅을 하는 거냐. 그러니까 양자산업, 양자 컴퓨팅 자체를 그러니까 개발은 해야 되는데, 문제는 개발은 해야 되는데 이것도 약간 어, 어떤 유니콘을 찾는 것 같은 이제 어떤 신기루를 찾는 그런 연구 분야는 아닌가. 요즘 그 제가 저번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초전도체 그 이후에 이게 과학 쪽에서는 이거를 뭐 안 할 수도 없고, 그렇다고 또 하기에는 돈적으로 지금 실적이 안 나오니까 답답하고, 그래서 백, 그러니까 천만, 억, 십억, 백억, 한, 한 삼백억 정도 규모인데, 이게 그러니까는 실적이 나온 이후에 이게 상용화가 돼가지고 일반 뭐 마트나 뭐 집에 있는 가정용 컴퓨터로 세팅을 할 수 있는 건지 저도 사실 그게 좀 많이 힘든 상황이에요. 근데 실제로 국내도 보면은 개발하고 있, 있어요. 이 여기에도 물론 이제 이온 트랩 방식으로 개발을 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거의 선두주자이기 때문에 일단 나는 뭐 내 투자 금액의 한 단 일 퍼센트라도 넣겠다 하면은 말리지는 않는데, 저도 오늘 아침에 이제 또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 또 어떻게 단타 좀 해보겠다 또 물려가지고 또 한, 어, 돈 한 이삼만 원 또 날려 먹었지만은 이게 쉬운 분야가 아니다. 이렇게 많이 노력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지금 가시적인 성과가 사실상 안 나왔기 때문에, 크리스 먼로 교수님도 아, 야, 이렇게 하느니 그냥 대학 가가지고 다시 한번 비벼보자. 회사에서 비벼봤는데 아, 너무 답답하다. 뭔가 어떤 체계가 없는 그 세팅이 안 돼 있는 곳에서 다시 한번 어, 재기를 노려보자, 이런 의미에서 한 게 아닌가. 이거는 이제 필런티어 그 팔런티어, 팔런티어에 대한 실적이거든요. 팔런티어도 실적이 그래도 꾸준히 나오고 있었어요. 국내에도 팔런티어 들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겠지만 이게 지금 보면은 거의 아이온큐랑 느낌 비슷하잖아요. 그러니까 방산 쪽으로만 흘러가면은 사실상 그 어떤 그 실적의 한계를 보인다고 봐야죠. 굉장히 좋은 종목이고 좋은 어떤 그 솔루션을 갖고 있지만은 이 중국이나 <laughs> 어떤 유럽에 팔 수가 없어. 이게 잘못 팔리면은 이제 나라에서 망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양날의 검인 거죠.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긴 하지만 이거를 뭐 너도 나도 뭐 시장에다 무슨 뭐 이렇게 천 원, 이천 원에 팔 수 있는 그, 어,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, 그래서 팔런티어도 더 이렇게 가지가 힘든 게 이 지금 실적 비슷하잖아요. 실적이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지금 앞으로도 지금 이 하늘색 부분이 실적이 나올 예정인데, 그래서 계속 차라리 그럼 팔런티어를 사는 게 낫겠는데 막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그래서 하여튼 그 지금 요거는 그 미래에셋의 그 실시간 베스트라 그래가지고 뭐 매수세라든지 거래량이라든지 이걸 종합해서 봤을 때 어떻게 사 등이에요. 테슬라, 애플, 엔비디아를 이거 세 개를 비비는 거는 그렇다 쳐요. 뭐 밑에 있는 것도 다 그렇다 치자고요. 근데 아이온큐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무슨 상황이지? 이게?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이거를 많이 산다는 얘기거든요. 미래에셋에서. 그러니까 어 한편으로는 관심도 많이 받고 있지만은 잘못 물리면은 크게 물릴 수가 있다. 아이온큐에 대한 그 이 그 어떤 같은 테마라고 봐야죠. 디웨이브도 그렇고. 그러니까 방산 쪽이냐 조비, 조비는 뭔지 잘 하여튼 뭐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뭐 다양하게 여러 사람들이 와 있지만 그래도 지금 조금 뭐 아주 좋은 상황은 아니다. 일단 창업자가 빠졌기 때문에. 또 이런 얘기 하면은 또 벌써 싫어요가 막 계속 달리더라고요. 근데 뭐 정확하게 얘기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또 없는 얘기 한번 썰 풀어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 그렇습니다.